아영아, 정민아, 경민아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환영해!
영진아, 예정아, 미나야, 정규야, 일지구의 청년이 된 걸 환영해.
효준아, 효성아, 한진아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축하해.
은진아, 은영아, 명덕아, 동현아,
원재야, 대호야, 가연아,
일지구 청년이 된 걸 환영해.
연지야, 한호야, 우희야, 신호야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환영해!
승혜야, 수재야, 경미야,
하나, 둘, 셋, 넷. 출석부, 출석부, 출석부. 성경아, 영우야, 승훈아,
가빈아, 완진아, 원희야, 민영아, 환영해!
나야, 은미야, 로연아, 미미야,
경영아, 현실아, 기영아,
일지구 청년이 온 걸 환영해!
열수야, 유원아, 대영아, 일지구 청년이 된 거 환영해. 아! 환영해.
경석아, 고구마, 이성아, 순아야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축하해.
대영아, 관성아, 지수야, 원경아, 승호야, 동민아, 의진아,
정현아, 수양아, 은영아, 승준아,
일지구 청년이 된 걸
환영해!
도현아, 진현아, 동현아, 졸업 축하해.
아연아, 진수야, 태동아, 세연아,
정미야, 성영아, 은주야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환영해!
재영아, 수환아, 동기야, 우성아, 우성아, 윤정아, 가연아, 준우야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환영해!
주연아, 지연아, 수성아, 효성아, 주홍아, 종원아, 경민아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환영해!
수남아, 동우야, 승우야, 졸업 축하한다. 화이팅!
홍철아, 도나야, 보미야, 승진아, 일지구의 청년이 된 걸 환영해.
소정아, 은성아, 정은아, 문영아, 승준아, 수정아, 승민아, 우재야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환영해! 와.
은정아, 진영아, 재원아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환영해.
얘들아, 보이니? 어디지? 아람아!
채화야,
수연아, 은지야,
형주야, 영훈아,
고마워. 환영해?
환영해.
석호야, 세연아, 한성아, 연하야, 정원아, 유진아, 정원아, 은진아, 일지구의 청년이 된 걸 축하한다.
은영아, 예윤아, 수정아, 예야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환영해.
원정아, 유리야, 여승아, 준수야, 청년이 된 걸 환영해. 예야, 연지야, 환영.
동이야, 동아야, 나연아,
일지구 청년이 된 걸 환영해.
은진아, 정준아, 연서야, 은정아, 일찍 청년이 될 것을 환영해.
호시라, 나연아, 혜진아, 소원아, 연선아, 대일아, 유원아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환영해.
성민아, 승현아, 윤희야, 성훈아, 졸업 축하하고 언제나 기다릴게.
정이 넷, 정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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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이. 관우 넷, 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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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우. 종수 셋, 종수, 종수, 종수. 동일 셋, 동일, 동일, 동일. 영화 둘, 영화, 영화. 성현 둘, 성현, 성현. 진주 하나, 진주, 진주 하나, 진주. 환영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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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영해.
수원아, 도현아, 민호야, 수원아, 아이미야,
형석아, 동혁아, 유나야, 은경아, 졸업 축하해.
김관홍, 김지영, 이주연, 강동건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환영해!
혜규야, 강범아, 유진아, 평이야,
은혜야, 승영아, 승범아, 승환아, 졸업
졸업 축하해!
네.
가연아,
희정아,
하순아,
연희야,
한규야,
지원아,
인성아,
일지구 청년이 된 걸
환영해.
진아야, 유원아, 재원아, 영원아,
예인아, 진홍아, 홍인아, 환영해.
중이야, 건영아, 경혜야, 음, 주영아, 일지구 청년이 된 걸 축하해.
저기요. 새내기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.
새내기들이요? 원정아, 주성아, 효성아, 청년이
걸 환영해.
안녕히 계세요.
아, 왜 도망가세요?
관종아, 지선아, 범준아,
은채야, 소희야, 승현아,
일지구 청년이 된 걸
축하해!
동기야, 서구야, 형민아, 이나야, 일지구 청년대학교에 온 걸 환영해!
수연아, 원영아, 수명아, 졸업 축하해!